자, 다음은 천칭자리 가겠습니다. 이거는 그냥 백채만 빨리 잡고 넘어가자. 아, 별론데? 인피니티 모드. 처음엔 좀 괜찮은가 싶다가 그냥 늘 하던 그 감각이라서 딱히 새로운 것도 없는데 뭔가 갖고 싶다는 저런 것도 없다 보니까 심지어 또 안 나오잖아. 되게 별론데?
私とやる気負けないわよ。次は絶対勝ってやる。
바로 올라갈게요 그냥. 상자도 먹고 가자. 이거 봐. 존나 노력하는데, 존나 열심히 게임을 하는데 보상이 후져. 어? 이걸 누가 좋아해요? 그래서 귀석 100개 이런 거죠. 귀석 몇십만 개 있는데 100개 줘. <laughs> 제가 게임을 할 때 가장 싫어하는 것 중 하나가 보상이 없는 거예요. 내가 하는 컨텐츠에 비해 보상이 별거 없다 싶으면 저는 극심한 피로감을 느끼거든요. 지금 그래요. 되게 그냥 졸려 이제. 이건 좀 아닌 것 같다. 아니, 인피니티 모드 이 탑 12개를 끝내고 나서 뭐 가운데 탑이 생겨가지고 마지막 탑에서 그때부터가 본 게임이다, 뭐 그럴 수는 있어요. 근데 그 마지막 탑을 가기 위한 길이 너무 귀찮아. 너무 지루해. 너무 보상이 보잘것없이 느껴져요 지금. 너무 피곤하고. 그리고 마지막 탑에서도 그렇게 빨리 나오는데 아니래요.
お主の
자기가 끝까지 다 했는데 뭐 재료 반 정도밖에 못 먹었다, 뭐 이런 글을 봤거든?
この奮起が
좀 전에 검색해보면서. 아, 되게 아닌 것 같은데 이거. 이런 식으로 하면.
私がお教えいたしましょう。覚悟なさってください。
わしが直々に力を貸してやろう。喜ぶがよい。
뭔가 저거 같아. 저한테는 무쌍 시리즈에 대체 없어요, 사실. 저한테는. 다른 분들은 그냥 섬랑라도 보실 수 있으니까. 근데 대체가 없다 보니까 그러니까 포켓몬처럼 아무리 개짓거리를 해도 나는 산단 말이야?
もっと強くなって相手をするよ。
산단 말이야? 사긴 사는데 팬심이 있으니까. 아, 근데
私が相手で物足りかもしれませんね。
참
あれ、これであたり？
풀어라.
私の負けですか。仕方ありません。気迫の差ですから。
방송
やはり現実勝負は苦手なんだがね。大したもんだ。はおばんといこう。孫白が相手だ。ああ、楽しませてもらおうか。楽しかった。次また戦うのが楽しみだ。の相手の孫大が務めよう。
어딘지 탈출 지점.
私と戦いたいの？
아, 미친.
な ら仕方ないわね。
야, 거기서 네가 궁을 왜 쓰냐?
ここで終わりにするわけにはいかないの。ごめんなさいね。
源の九郎義経、これにあり。俺が遅れを取るとは。
아, 찾다.
全知全能たる私に勝てるはずがなかろう。勘違いするな。決着はついていない。私が負けたままなどありえぬ。
뭐 진짜 전용 무기를 주는 것도 아니고, 레어 옵션 달린 무기를 많이 주는 것도 아니고, 너무 파인데 이거. 뭐야, 적벽이냐? 아, 환장.
学文家、お手合わせ願います。いざ。
ほう、お前が相手か。いいだろう。
어디야? 탈출 지점.
命が惜しけりゃ獲物を置いてきな。
무기를 왜 놓고 가?
でかした。
찾았다.
俺様も行くぜ。
아, 그래요? 네, 들어오세요.
わしが直々に力を貸してやろう。喜ぶがよい。
아이씨, 좀 버프를 시작할 때 줘봐요.
あれ、これで合ってる？
끝. 다음으로 가자. 자, 일단 요거 또 무슨 자리인지 까먹었지만 깼고요. 다음으로 넘어가야겠죠. 천칭 자리였네. 다음은 개자리로 갈게요.